있지 채령님이랑 친구야? 라고 하시는데 친구는 아니고요. 친해지고는 싶어요. 스케줄 할 때 대기실도 같이 쓰고 뭐 안면은 많아서 본 적은 있는데, 그리고 뭐 그 아육대 할 때도, 아육대 하면은 이제 거기서 오랜 시간을 있으면 아는 사이고 모르는, 모르는 사이가 중요하지 않아요. <laughs> 이렇게 있다 옆에 보고 어떻게든 이제 그 심심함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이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휴대폰으로 그 있지 채령님이 와서 어, 저 이거 엄청 잘해요. 저 이거 다 깼, 다 깼어요라 그랬나? 뭐, 뭐 끝까지 갔어요라 그랬나? 기억은 정확히 안 나는데, 그러면서 제가 하고 있는 그 두뇌 게임이거든요. 그게. 그거를 막 도와주시더라고요. 도와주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되게 붙임성이 좋은 친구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한붙임성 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, 그때 초면에 게임을 그렇게 해버렸네요. 근데 많은 분들께서 원래 알던 사이냐고 왜 이렇게 친해 보인다고 하는데 친하진 않고 친해지고 싶은. 네.